어, 추미애 장관하고 윤석열의 관계랑 아주 유사한 사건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워낙 추미애 장관 건이 커서 잘 안 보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남양주 시장하고 이재명 지사에 관련된 거예요. 요는 지난 재난지원금을 나눠줄 때 경기도가 모든 경기도민한테 돈을 나눠줘라 라고 한 것을 안 했다는 거야.
음.
남양주 시장이. 근데 그건, 그건 그거야. 그러니까 추미애, 윤석열, 이재명, 남양주시장 이 건은 뭐냐면, 근데 문제는 남양주에서 추미애 장관의, 아니, 저기 최민희 의원의 지역구도 하죠.
예.
거기서 이제 어떤 사람의 양심선언 비슷하게 해서 채용 비리가 터져나왔어. 알고 알고 봤더니 관련자 중에는 예를 들면 이제 뭐 책임 권한까지 포함하면 남양주 시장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경기도가 그걸 감사를 해. 그러니까 지금 어떤 구조냐면 윤석열은 문재인 정부에 관련한 조국 등을 수사해가지고 보복받는다 프레임이 국민의 짐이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은 재난지원금 남양주 건하고는 감정이 있을 수도 있잖아. 없다고 말할 수 없겠지만 문제는 감사를 하는 건은 다른 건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국민의 짐에서 추미애하고 윤석열은 이란선 쌍둥이 같다라는 프레임을 만들어요. 이재명하고 이재명하고 추미애는 이란성 쌍둥이 같다는 그, 그걸 만들어요.
음.
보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건 이제 국민의힘이 그렇게 꼬투리 잡기 딱 좋은 그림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조광한 남양주시장 이 사람이 안철수 묻은 사람이거든요.
음, 묻었네.
그러니까 안철수하고 한때 같이 이제 활동하다가 민주당으로 적을 옮겨서 공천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딱 그 극단에서 서로 대결하는 듯한 그림을 그리면은 딱 국민의힘에서는 말하기 좋은 그, 조-, 그 재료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남양주 시장이 그러니까 이 사건 전에도 굉장히 잡음이 많-, 많았어요. 인사 문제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행정 처리 과정에서도 과도한 의전이라든지 그러니까 의전용 어떤 설비를 과도하게 예산에 투입해가지고 그게 이제 그 시의회에서 지적받고 하는 이런 사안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잡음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스타일은 아니다. 민주당 이름으로 당선은 됐지만 민주당 스타일은 아니다라는 그런 시민들의 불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런 인사사고까지 나버린 거죠.
그러니까 재난지원금은 지원금이고
음.
이런 비리들에 대해서 법무부가 검찰을 감사하듯 경기도가 남양주시를 감사하는 건 당연한 건데 재난지원금 때 내 말 안 들어줬다고 보복한다 프레임으로 몰고 가고 있고 일제히 국민의 짐이 아주 바보 같은 건 그런 거예요.
남양주 시장도 민주당이잖아요.
음.
근데 인사비리 문제가 있어 지금. 막 수사받고 있고 난리 났어.
음.
그러면 그것을 먼저 비판하는 형태로 가야지.
음.
그런 비리는 안 된다가 돼야 되는데 비리는 비리인데 이재명이 남양주 시장한테 보복한다는 프레임으로 이재명만 공격해. 바보 같은 짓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지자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비리들을 눈 감으라는 거냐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어차피 결국에는 저쪽에 자기 지역구 같은 데 가면은 국민의 짐에 지자체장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사람들이 비리를 저질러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구조까지 똑같이 가버리는 거거든요.
음. 음.
가장 멍청한 짓인 거죠.
그러니까 그 재난지원금 때 그 생겼던 갈등 때문에 보복이라고 한다면 남양주가 아니라 제일 먼저 부천을 감사를 해야죠. <laughs> 부천 제일 먼저 감사하고 그다음 수원시 감사하고 그다음 남양주지. 남양주는 굉장히 이제 이렇게 손톱만한 거거든요. 큰 거 아닌데.
아니 그리고 사실 이게 지역 화폐를 줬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가 컸던 이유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했는데 남양주는 왜 현금을 줬죠?
음.
그게 웃기는 게 뭐냐면 남양주에서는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경기도에서 써야 할 돈을 경기도에서 지원을 해줬는데 서울 가서 쓰지 않게 내 우리 동네에서 쓰라는 취지를 따라오면 되는데 굳이 현금을 줬냐고.
음.
그러면 당, 당연히 법에 의거해서 특별조정 교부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는 거죠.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떤 토를 달 수가 있나요?
그 지역화폐라고 하는 게 의미가 그거죠.
그냥 합법적으로 한 거야.
수도권, 특히 서울이 빨아들이는 어떤 그 돈들을 자기 지역에서 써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현찰 지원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그 웃기지 않아요? 내가 남양주 시장이라면 나는 지역화폐로 쓸 것 같거든? 그게 남양주 경제가 살아날 거 아니야.
예, 예.
왜 그런 개념이 없죠?
아니, 그래서 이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푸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거는 작은 대한민국 같은 거예요. 그냥 경기도 안에 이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이 시장이 쿠데타를 벌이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여기에서 자기가 분명히 잘못을 해서 감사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마치 이제 이 감사 이야기가 나오니까 마치 최재형의 감사가 부당했던 그 인터뷰를 이 적용시키면서 자기도 지금 이렇게 감사팀으로부터 협박, 아, 핍박을 받고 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또 그림을 그렇게 짜가더라고요. 그런데 기사를 꼼꼼히 읽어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저도 저 여러 가지 정보를 들었는데 남양주 시장에 대한 평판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예.
쉽게 표현하면 그런 사람들 지자체 가면 일부 있어요. 문 대통령과 민주당 욕먹이는 사람들.
네.
저 사람 민주당 맞냐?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음.
오죽하면은 시-, 사실 지방자치라고 하는 것이 갖는 역사적 의미가 엄청 크거든.
예.
근데 지금 지방자치에 관련한 뭐 지자체의 뭐 의원들, 또는 그쪽에 지자체 장들 이야기가 나오면은 지방자치제도 없애라 라는 사람들이 오죽하면 그렇게 많아지겠냐고.
음.
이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일부 지역에 정말 잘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렇죠.
지금 뭐 국회의원 되신 우리 새날에 나오셨던 뭐 그 정도 구청장급들은 거의 천재급으로 하시는데 특정 지역 내려가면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할 거 없이 다 한통속 돼가지고 뭐 지자체 장이랄까 이런 것들 하는 사람들 보면은 저 사람들 때문에 내가 우리 이렇게 방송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 사실 솔직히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지방선거 같은데 막 잠 못 자고 우리가 선거운동을 하, 같이 하는 입장에 가깝잖아요.
예.
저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방송하나 싶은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들이 절대 다수는 아니니까 대다수 잘하는 분들을 믿고 가야죠. 그런데 그렇게 실망시키는 사람들의 그 행태가 그 현장의 <laughs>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정말 이렇게 뭐라고 좀 방송에서 소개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 너무 극단적으로 좀 어떤 고압적이거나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그 이슈가 되는 이 남양주 시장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의전 관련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이제 뭐 불만의 목소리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정치인들이 정책 어떤 연구보다 의전에 중독되기 시작하면 정말 그게 어떤 게 적정한 건지 잘 가늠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초선 의원들도 처음에는 어 어떤 그 행사장이나 기관에 방문을 했을 때 그 기관장이 미리 내려와서 뭐 기다리고 있다거나 뭐 임직원들이 쫙 도열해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한다거나 그런 거 보면 깜짝 놀라거든요. 그래서 당부를 합니다. 절대 하지 말라고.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 끝끝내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결과적으로 의원들이 적응해버려요.
음.
그러면 나중에 어, 썰렁한 입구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왜 이렇게 쌀쌀맞지? 라는 말을 자기도 모르게 합니다. 그런 걸 굉장히 주의해야 되거든요. 스스로 경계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지금 이게 뭐 트위터를 가니까 이제 일부 저 이쪽 사람인 것처럼 하는 저쪽 애들이 이재명 지사를 엄청 공격해놨더라고. 그렇다고 아홉 번이나 감사하냐, 죽으라는 이야기지, 정치 보복하냐, 이런 새끼들이 또 갑-, 추미애 장관 편을 들어요.
아 근데 그 진짜 제, 최근에 웃긴 게 그 사람들이 원래 추미애 장관 엄청 욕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어. 알지? 추미애 장관은 엄청 까였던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추미애 장관 지키겠다고 나오고 있는데 말하자면 이런 거지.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요. 추미애 장관이 지금 행사하는 자기 권한이 정치 보복이다 프레임으로 만들고 싶은 게 국민의힘과 윤석열이잖아.
음.
그럼 여기에 그런 식으로 동조하면 안 되는 거죠. 잘못은 잘못인데 밉보여서 그렇게 하는 것은 그걸 가져와서 내 정당한 권한 행사를 공격하면 안 되지.
음.
마찬가지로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 이것도 지금 다른 문제가 아니라 채용비리예요. 지방자치단체가 있어요. 그 소왕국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 뭐 경기도면 경기도, 남양주면 남양주 같은 여기에 산하 기관들이 있잖아요. 남양주도 마찬가지일 거죠.
음.
거기에 뭔가 사람을 채용을 할 때 그냥 아는 사람 아름아름 통해 가지고 강원랜드처럼 채용하는 문제. 지금 여기 수사 의뢰 같은 사람이 일곱 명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감사를 경기도가 한 것. 밉보여서 그렇더라도 그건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정치 보복이라고 프레임화 시키는 순간 이것은 내가 봤을 때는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절대 바뀌지 않는 뻔한 스케일이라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자, 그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